아니, 이 아줌마들 찾아봤는데 장난 아니다. 진짜. 야, 아, 예.
네.
어, 이거야. 이제 웃지 말고.
네. 아, 우아하게.
어, 그치? 분명히 써 있다. 여기 슬픔이 네 개로.
음.
주시면 돼요.
얘는 팍팍 튀는 맛있는 이게
그리고 돌리셔서 반대로 돌리세요. 옆면을 접어주세요.
어, 이렇게
자기야, 커피통 두 개만 끌려가봐.
네. 그리고 손을 안으로 집어넣으셔서 아래쪽을 한 번씩 눌러주세요.
뭐, 아깝지만 한번 돌려는 줄게요. 음. 이따구로 힘 마세요. 음, 아, 나, 근데 기본이 아니라 일반형 기계잖아.
어, 여기 옆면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입체적으로 되거든요. 그러면 이 드리퍼의 형태와 똑같은 형태가 돼요. 그래서 밀착도가 조금 더 좋아요.
어, 그거 가져가.
일반
네.
이게 다야?
그리고 서버는
많이 나오겠는데?
이거 자기가 뭐 이거 해주면
수저가 몸 앞쪽으로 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아, 이거 남겨가지고 좋은 거 아니야?
그리고 핸드밀을
남겨가서 해도 되긴 하겠다. 나는 남겨갖고
어, 자기 남겨가고 내 것도 줘.
돌리면 멀어지거든요.
어, 많이 나와요.
이렇게 해서
응.
남겨갖고.
있거든요. 굵기가 보통 머신 굵기하고 좀 다를 거예요.
음, 나랑 주신 거 알아?
약간의 굵기가 있거든요. 이걸 중대전이라고 해요.
음.
이유는 이 칼리타 드리퍼에 가장 알맞는 굵기가 이 굵기예요.
완주만 내가 해줄게.
이경준이하고 상관없고.
아.
그래서 그 굵기로 맞춰놨어요.
어, 그렇게 생각하고 들어야겠다.
어.
아, 이경준 어,
네, 부어주세요.
내 것도 좀 달아달라.
김치나 먹어. 저기요, 초상권 침해요.
응?
하지 마세요.
어, 알았어, 알았어.
이런 식으로 탈탈탈.
아, 지금 나 셀카 찍는 거야. 그냥 저기 같이 찍는 거야.
네.
나 깜짝 놀랐네.
아, 이거 이렇게 하고 지금 바닷가 뭐해?
됐습니다. 주세요.
응?
바닷가 뭐.
그래 뭐.
그리고 이 드리퍼를 양옆으로 잡으시고요.
아니, 아니, 던진 게 아니라 나 찍는다고.
세네 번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평평해져요.
아, 짜증 죽겠네.
음.
온도를 유지했는데요. 이 중배전의 온도는 가장 중,
음.
그 노래자랑 강남에서 슬픈 노래자랑
어, 팔십오 도가 가장 적정 온도예요. 네, 저희가 가장 중요한 뜸들이기 작업을 할 건데요. 뜸들이기는 커피를 맛있게 익혀주고
슬픈 이행이요?
알아. 내용 알지?
불려주는 작업을 해요.
아, 그 노래방 갔다는 얘기 같이
그래서 중앙에서부터 원을 촘촘히 그리시면서 원두를 적셔주신다는 생각으로 점점점 퍼지면서요.
아니, 지금 안 나가고 사진 찍는 거야.
이 필터는 직접적으로 물이 안 닿고 원두를 통해서
아, 예.
아니에요.
필터에 물이 젖도록 해주시면 돼요.
찍었어요?
음,
네, 요거 드시고 중앙에서부터 네, 약한 물줄기로 계속 좀 넓어지면서 네, 원두만 적신다는 생각으로 쭉 하시면 돼요.
자기 내가 집에서 알려줬잖아.
네네네, 잘하시고 계세요.
음, 맞아.
알려줬지?
네, 됐습니다. 이제 그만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자기야, 진짜 독특한 커피숍 진짜.
그래야지 뜸이 볼록하게 올라오거든요.
음, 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산화탄소나 가스는 밖으로 배출을 해주고, 어, 좋은 성분은 그 가지고 있으면서 추출할 수 있는 지금 준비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직접. 그래서 내가 아까 위에, 어, 블렌딩? 어, 이 블렌딩이 이런 게 있나. 그러니까 흰색 커피 딱 했는데,
네. 지금 요렇게 이산화탄소가 배출되고 요런 거는 신선한 원두에서만 나와요.
네, 그,
한 열흘 정도 지나면 요렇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잊지 마세요. 네.
그래서 저희 원두는 거의 일주일 안에 걸 사용하고 있어요.
왜 원두를 안 약하게
아, 거기 아, 맞아, 뭐라고.
이렇게 하시려면 겉면이 거칠어져요. 약간 거칠어지는 게 느껴지시죠?
아, 그래요?
그러면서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이 나타나요. 네.
음.
그러면 지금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중앙에서 움직이지 마시고 사 초 정도 쭉 내리시면 아래서 뽀글뽀글 거품이 동그랗게 올라와요.
그 베트남에 이렇게 오는 거 맞아?
그 거품을 따라서 원을 촘촘히 그려주시면 돼요.
나를 잘 알려주셔야 될 거 아니야.
끝에 일 센티미터를 남겨주시고 점점 점점 넓게. 네.
베트남 그거 한량이라며. <laughs> 그 남자도 같이
중앙에서 사 초 쭉
내가 걔예요.
아침, 아침 일곱 시부터.
내리세요.
그래, 이거 가졌잖아.
네, 그럼 아주 계속 내리세요.
아니, 피도 그거 착착착 이거 하고 있더라.
피에다가, 응,
그러면 뽀글뽀글 올라오죠.
이러고, 아이고,
이 원을 따라서 이제 원을 그려주시면 돼요.
없어 보이니까.
촘촘히 그려주세요.
커피 먹는 법을 알아가지고.
너무, 너무 갑자기 넓게 하시지 마시고요. 촘촘히.
아니, 거꾸로 생겼더니,
그래, 친구들이 물어보더라.
진짜 물, 예, 지금 물줄기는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야, 저 남자가 이렇게 커피 먹는 거 뭐야? 이러고. 저거 필이라고 한 건데.
이쪽은 더 이상 넓게 가지 마시고 일 센티미터 정도.
점점 아주 풍부하시네요.
펭수 알아서 하셔.
그렇죠. 그죠. 아유, 이 아줌마들 찾아본데 장난 아니야.
펭수는 아주 그냥 있는 대로 그냥 웃겨가지고 꼭 누구를 데리고 다녀.
예? 누구?
그냥 못 찍어요.
야, 사진은 햇빛을 해야지.
아니, 그러니까 저기 찍는 거니까.
저 안에서 이렇게 햇빛 들어오면 이쪽으로 찍는 거야.
아니, 나 그냥 하나 찍었을 뿐인데.
찍었어.
그래도 얇으니까 좀 시원하잖아.
나는 시원한데.
나도 나는.